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하남시 덕풍동 덕풍 쌍용 아파트 사십이 평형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성남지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이 타경 이백오 번입니다. 감정가는 팔억 칠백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평균가는 칠억 오천만 원, 전용면적 삼십오 평형에 분양면적은 사십이 평형으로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 가격인 삼 차 최저가는 삼억 구천오백사십삼만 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삼천구백오십오만 원이며 삼 차 입찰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삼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경기 하남시 덕풍동 덕풍 쌍용 아파트 경매물건은 오 호선 하남시청역과 중부고속도로 하남아이씨 생활권으로 동부초등학교 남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하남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하남시 덕풍동 덕풍 쌍용은 백오 동 십일 층으로 전용면적 삼십오 평형에 분양면적은 사십이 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월 기준으로 팔억 칠백만 원이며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 가격인 삼억 구천오백사십삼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구월 십삼일에 삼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삼천구백오십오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덕풍 쌍용 아파트 사십이 평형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균가는 칠억 오천만 원, 하위 평균가는 칠억 천오백만 원, 상위 평균가는 칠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오억 삼천만 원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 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난광토건이 시공하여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에 사용승인된 아파트로 총 팔 개 동에 오백팔십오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한 대이며 경매 물건은 최고층 이십칠 층 중 십일 층 사십이 평형으로 방 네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육 년 이월 이십사일에 설정된 우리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이억 천육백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강제경매와 임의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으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사억 삼천육백이십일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상 소유자 남동생이 점유중인 것으로 체크되고 있으며 전입일 기준 대항력은 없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하남시 덕풍동의 아파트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덕풍 쌍용 아파트 사십이 평형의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십구 층이 팔억 천만 원까지 매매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덕풍 쌍용아파트 사십이 평형 매물호가가 백칠 동 남향 사 층이 팔억 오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금리 인상 등의 여러 변수 등으로 인해 수도권 아파트 시장 변동폭이 확대되고 있으므로 하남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하남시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구십이 퍼센트, 매각률 이십구 퍼센트, 경쟁률은 여섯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하남시 덕풍동 인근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안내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하남시 덕풍동 덕풍 쌍용아파트 사십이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